수원시립아트스페이스광교 가족체험전 감각운동장은 감각의 운동장으로 변신한 미술관에서 현대미술을 직접 교감하고 체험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 감각운동장은 영유아가 직접 세상을 이해하고 교감하는 감각운동을 칭하고, 장은 사용된 감각을 가지고서 직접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번 전시는 예술가를 운동선수로, 작품은 운동경기로 바라보며 전시장은 운동경기가 펼쳐지는 운동장으로 설정됩니다. 이번 전시는 총 이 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부 감각깨우기는 민예은, 정만영, 임지빈, 최은철의 작품을 통해 관람객이 시각, 청각, 촉각 등 신체의 다양한 감각을 활성화하는 공감각 훈련을 경험합니다. 이 부 통감각 경기는 감각깨우기에서 깨어난 모든 감각을 활용해 소목장 세미와 백인교의 작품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관람객은 신체의 모든 감각을 열어 통감각 경기에 몰입하고 예술작품과 교감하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감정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공간을 재발견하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작가 민예은은 오브제와 공간의 경계가 허물어진 작품 너를 선보입니다. 이 작품은 보는 위치와 각도에 따라 조각과 벽면의 선이 합쳐지거나 분리되어 보여 공간 지각 능력을 특별한 방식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작가 정만영은 청각을 통한 공감각적 체험과 소리를 시각적으로 탐구합니다. 소리비는 여러 장소에서 녹음한 빗소리가 양철판을 통해 공간 전체에 울려 퍼져 마치 그 장소에 이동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순환하는 소리는 공중에 떠있는 파이프의 수도꼭지를 돌리며 수원의 여러 장소에서 채집한 소리가 물처럼 흘러나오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대중에게 친숙한 베어 벌룬을 게릴라성으로 설치하여 일상의 공간을 전시장으로 탈바꿈하는 Everywhere 시리즈로 잘 알려진 작가 임지빈은 색맹 검사표의 패턴과 적록색을 활용한 작품 네 점을 통해 관람객에게 위로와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흑백의 패턴에 쓰인 러브라는 메시지는 모두가 읽을 수 있어 사랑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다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최은철 작가는 인간 문명의 양면성을 설탕을 활용한 다양한 작품을 통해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각설탕을 쌓아 올려 도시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설탕 도시와 지구온난화로 개체수가 사라져가는 북극곰을 매년 한 점씩 그린 회화 크랙은 현대의 물질적 달콤함과 그 이면에 숨은 불안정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점자 드로잉 감각의 전이는 손끝으로 느끼는 촉각을 통해 이미지나 단어를 떠올리게 하며 시각적 자극에 익숙한 현대인에게 새로운 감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백인교 작가는 색채의 예술성에 주목하며 색실과 섬유의 특성을 작업에 반영합니다. 칼라풀은 다양한 색감의 실로 감싼 바구니를 관람객이 직접 두드리며 색과 소리, 촉각이 어우러진 체험을 할 수 있고, 플레이풀은 여러 입체 오브제에 색실을 감싸 관람객이 자유롭게 만지거나 쌓고 굴리는 체험을 통해 색의 의미와 형태의 조화를 새롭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목장세미 작가는 기술 발전으로 인해 사라지는 감각의 중요성에 주목하고 정교한 움직임의 감각을 강조하기 위해 스포츠와 게임에서 착안한 설치 작품을 선보입니다. 감각 단련장이란 주제로 총 네 점의 작품을 작가가 직접 작곡한 음악을 배경으로 경기에 참여해 점수를 매기며 작품과 교감하는 재미와 평소 익숙하지 않은 운동 감각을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운동 경기에서 선수들이 신체 능력의 한계를 시험하듯이 예술가들은 자신만의 시각으로 창작된 경기에 임합니다. 감상과 놀이, 체험이 어우러진 감각 운동장에서 현대미술을 다각도로 이해하고 예술적 사고의 폭이 확장되는 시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